교회 카페 성공하는 핵심 전략 6가지 공개합니다. 안녕하세요. 교회 카페 연구소입니다. 오늘은 교회 카페를 성공적으로 운영하는 핵심 전략 6가지를 완전 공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민교회와 한국교회에서 우선순위를 완전히 다르게 가져가야 하는 이유. 두 번째, 왜 비싼 커피머신보다 좋은 원두가 훨씬 더 중요한지. 세 번째, 100가지 메뉴보다 아메리카노 하나가 매출의 80%를 좌우하는 놀라운 비밀. 네 번째, 바쁜 주일날 봉사자들을 위한 필수 핑거푸드 전략. 다섯 번째, 봉사자 부담을 획기적으로 줄이는 반무인 시스템 구축법. 그리고 마지막 여섯 번째, 국세청 걱정 없이 투명하게 운영하는 세무 처리 완벽 가이드까지. 실제 현장에서 검증된 실무 노하우만을 담아 여러분의 교회 카페가 성도들의 교제와 선교를 위한 최고의 공간이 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1. 이민교회는 식당이 우선, 한국교회는 카페가 우선. 오늘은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바로 이민교회와 한국교회에서 카페와 식당의 우선순위가 어떻게 달라야 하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제가 호주에서 살았던 경험을 바탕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민교회에서는 무조건 식당이 우선이고 예배 후 식탁 나눔이 꼭 필요합니다. 왜 그럴까요? 호주에서 제가 직접 경험했던 일입니다. 돈이 없거나 향수병에 걸린 유학생들, 그리고 대부분의 한인들이 그 나라에 오면 종교와 상관없이 교회를 출석하게 되는 가장 큰 이유가 바로 한식 때문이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배를 채우는 문제가 아닙니다. 타국에서 느끼는 외로움과 그리움, 그리고 경제적 부담을 한식이라는 따뜻한 정으로 감싸주는 것입니다. 한식으로 사람을 꼬신다고 표현할 수도 있지만 이것은 전도 차원에서 매우 바람직한 일입니다. 지금도 호주의 한인교회를 생각하면 한식을 나눠 먹으며 느꼈던 그 따뜻한 정이 생생하게 떠오릅니다. 김치찌개 한 그릇, 된장국 한 그릇, 잡채, 김밥, 떡볶이 등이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고향의 맛이자 위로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민교회에서는 둘 다 하면 좋겠지만 한정된 공간이라면 식당이 주가 되고 카페는 부가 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식탁 나눔이라는 한국의 전통적인 정서가 이민 사회에서 복음 전파의 가장 강력한 도구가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한국 교회에서는 상황이 다릅니다. 한식을 어디서든 쉽게 접할 수 있기 때문에 건물 공간이 한정되어 있을 때는 오히려 카페가 식당보다 주가 되는 것이 더 효과적입니다. 한국 교회에서 카페는 단순히 커피를 마시는 공간이 아닙니다. 셀 모임, 성경 공부, 상담, 그리고 성도들 간의 교제가 이루어지는 복합적인 공간입니다.
따라서 차별화된 카페 서비스가 한국교회 공동체에 더 큰 유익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다음 챕터에서는 이런 교회 카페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왜 원두가 설비보다 중요한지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 원두가 설비보다 중요한 이유. 이제 교회 카페에서 가장 중요한 질문을 던져보겠습니다. 한정된 예산으로 교회 카페를 운영할 때 더 좋은 원두에 투자할 것인가, 아니면 더 좋은 설비에 투자할 것인가? 제가 커피 전문가로서 단언할 수 있습니다. 더 좋은 원두 확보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제가 운영했던 매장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일반 상업지구에서 치열한 커피 경쟁을 벌이던 곳이었기 때문에 저는 현재 가격 3,700만원짜리 슬레이어 머신을 사용했습니다. 이 정도 하이엔드 머신을 쓰면 커피 맛이 확실히 다릅니다. 차로 비유하자면 남들이 그랜저로 커피를 뽑을 때 저는 람보르기니로 커피를 뽑는 격이었죠. 이 정도면 머신 컨디션으로 인한 맛 차이가 확실했고 주변에서도 부러워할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교회 카페는 다릅니다. 최고의 카페가 되기 위해 경쟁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커피 머신은 어느 정도 수준만 넘으면 예산이 허락하는 대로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일 뿐입니다. 그보다 훨씬 중요한 것이 바로 원두입니다. 아무리 좋은 머신이라도 품질이 낮은 원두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돼지고기를 아무리 잘 요리해도 소고기가 될 수 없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원두의 맛을 최고로 구현해내는 실력 있는 추출을 한다고 했을 때 커피의 수준을 최종적으로 결정짓는 것은 바로 원두 자체의 품질입니다. 추출 기술로 개선시킬 수 있는 커피 맛에는 분명한 한계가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커피 머신을 살 예산이 없는 교회에서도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커피 머신 없이도 침출식 콜드브루 통만 장만하면 됩니다. 이것은 커피 머신에 비하면 조족지혈일 정도로 아주 저렴하면서도 좋은 원두만 있으면 정말 훌륭한 커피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메뉴의 가짓수가 적을 수밖에 없는 교회 카페에서 가장 뾰족하게 품질의 차이를 느낄 수 있게 하는 것이 바로 정말 좋은 원두를 선택했느냐의 문제입니다. 맛없는 원두로 좋은 머신에 커피를 내린다고 해보십시오. 분명히 한계가 있을 겁니다. 하지만 좋은 원두로 적절한 추출만 해도 성도들이 우리 교회 커피 정말 맛있다라고 말할 수 있는 수준의 커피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교회 카페 운영의 핵심 원칙입니다. 화려한 장비보다는 본질에 충실한 좋은 재료. 이 기본을 꼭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챕터에서는 교회 카페에서 왜 아메리카노가 가장 중요한지, 그리고 어떻게 메뉴를 구성해야 하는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3. 아메리카노 중심의 메뉴 전략이 성공의 열쇠. 이제 교회 카페에서 가장 중요한 메뉴 구성 전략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혹시 여러분은 일반 카페에서 매출의 몇 퍼센트를 아메리카노가 차지하는지 아십니까? 놀랍게도 일반 카페에서 그 수많은 커피와 음료, 디저트들의 100가지가 넘는 메뉴를 서비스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매출의 70%에서 80%를 차지하는 것은 바로 아메리카노입니다. 이것이 바로 교회 카페 운영의 핵심 포인트입니다. 카페는 무조건 커피, 그 중에서도 아메리카노가 맛있어야 합니다. 좋은 원두를 사용해서 일단 커피 맛을 제대로 잡으면 가장 중요한 기둥을 세운 셈이 됩니다. 아메리카노를 완벽하게 구현한 후에 라떼, 차 등등으로 메뉴를 점진적으로 늘려가는 것이 올바른 순서입니다. 교회 카페에서는 전체 이용 인원에 대한 피크타임과 회전율을 정확히 계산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에 따라 운용 가능한 메뉴를 하나씩 늘려가면 됩니다. 특히 봉사자 시스템으로 운영할 경우 더욱 신중해야 합니다. 수익금은 전액 선교헌금으로 헌금하는 등 구제와 선교 목적으로 소량의 금액을 받아서 재료비를 충당하고 기부할 수익금을 얻는 구조이기 때문입니다. 이때 절대로 무리하게 메뉴를 많이 늘려서는 안 됩니다. 일단 좋은 커피를 제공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피크타임에 운용 가능한 봉사자 인원수를 최대치로 설정하고 봉사자들을 순환 근무하게 하는 시스템을 구축해야 합니다. 이 봉사자의 규모를 고려해서 메뉴의 가짓수를 정하면 됩니다. 음료 메뉴는 적더라도 제대로 맛을 구현하고 제조가 최대한 빠르고 쉬운 메뉴만을 선택해야 합니다. 몇 가지만이라도 퀄리티와 제조 속도만 보장되면 이용자들에게 분명 좋은 평가를 받게 될 것입니다. 성도들은 화려한 메뉴의 다양성보다는 일관된 품질의 서비스를 더 높이 평가합니다. 결국 교회 카페의 성공은 아메리카노라는 기본기에서 시작됩니다. 기본이 탄탄하면 어떤 메뉴를 추가하더라도 성공할 수 있지만 기본이 흔들리면 아무리 많은 메뉴가 있어도 소용없습니다. 좋은 원두로 만든 완벽한 아메리카노 한 잔이 성도들에게 주는 만족감과 행복감을 절대 과소평가하지 마십시오. 이것이 바로 교회 카페가 단순한 카페가 아닌 은혜의 통로가 되는 출발점입니다. 다음 챕터에서는 교회 카페에서 반드시 갖춰야 할 핑거푸드, 김밥과 샌드위치의 중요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4. 김밥과 샌드위치, 교회 카페의 필수 핑거푸드. 이제 교회 카페에서 절대 빠뜨릴 수 없는 중요한 요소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김밥과 샌드위치입니다. 왜 이 두 가지가 교회 카페에서 필수일까요? 바쁜 주일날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목회자들, 성가대원들, 셀 리더들, 교사들 등 수많은 봉사자들이 정신없이 뛰어다니고 있습니다. 이분들에게는 식사 대용으로 커피와 함께 간편하게 드실 수 있는 음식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어디서든 이동이 가능하고 공간 제약 없이 먹을 수 있는 핑거푸드 형식의 음식 말입니다.
김밥과 샌드위치가 바로 이런 조건을 완벽하게 충족시킵니다. 한 손으로는 커피를, 다른 한 손으로는 김밥이나 샌드위치를 들고 이동하면서도 간단히 식사를 해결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직접 만들 수도 있고 매주 일정한 양을 배달시켜도 좋습니다. 저희 교회 카페팀의 경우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봉사자들이 샌드위치는 매주 주일 아침에 직접 만들고 김밥은 밥 짓고 하는 것이 번거로울 수 있어서 배달로 주문합니다. 샌드위치도 배달시킬 수 있는 곳이 많은데 여기서 중요한 팁이 있습니다. 샌드위치의 경우 일반적으로 유통기한이 냉장 보관 48시간이기 때문에 전날 저녁에 배달시키면 주일날 충분히 제공할 수 있습니다. 김밥과 샌드위치, 매주 소비되는 일정 수량만 정확히 파악해두면 됩니다. 그러면 미리 정해진 업체에 매달 미리 주문하는 루틴으로 해놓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굳이 주일 아침에 신경 쓰지 않아도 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현실적으로 컵라면을 제공하는 것도 좋습니다. 요즘 핫한 애니메이션 케데헌에서 보듯이 김밥엔 라면이거든요. 간단히 식사를 때우기에도 좋습니다. 혹시 건강 문제가 걱정된다는 분도 계실 텐데 요즘 사람들은 라면을 그다지 자주 먹지 않습니다. 특히 부촌으로 갈수록 라면 먹는 기회도 적어지는데 일주일에 한 번 라면 먹는 것도 별미가 될 수 있습니다. 매주 나가는 간식류는 엄선된 좋은 품질의 간식을 미리 대량 구매해서 비축해놓고 서비스하면 됩니다. 중요한 것은 커피를 제외한 모든 것은 셀프 서비스로 운영하는 것입니다. 1,000원, 2,000원 등 저렴한 금액을 책정해서 가격표를 붙여놓고 금액을 넣는 통을 하나 만들어 놓으면 됩니다. 이곳이 비영리로 운영된다는 것을 알 수 있게 이 금액은 재료비를 제외하고 전액 선교헌금 또는 구제헌금으로 쓰입니다 라는 문구를 헌금통에 붙여놓으면 끝입니다. 다음 챕터에서는 이런 시스템을 통해 봉사자들의 부담을 어떻게 최소화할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오반무인 시스템으로 봉사자 부담 최소화하기. 교회 카페 운영에서 가장 현실적이고 중요한 문제를 다뤄보겠습니다. 바로 봉사자들의 부담을 어떻게 최소화할 것인가 하는 문제입니다. 교회 카페의 성공적인 운영을 위해서는 봉사자들이 지속적으로 그리고 기쁜 마음으로 섬길 수 있는 시스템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제안하는 것이 바로 반무인 시스템입니다. 무엇이 유인이고 무엇이 무인이어야 할까요? 음료 부분은 반드시 유인 서비스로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주일 점심시간은 최대의 피크타임인데 이것을 무인으로는 절대 음료 부분을 빠르게 처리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예배를 마친 후 많은 성도들이 동시에 카페로 몰려드는 상황을. 이때 무인 시스템으로는 긴 대기줄과 혼란만 가중될 뿐입니다.
따라서 다른 것은 셀프로 하고 음료 부분에만 최대한 노동력을 집중시켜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효율적인 노동 최적화의 핵심입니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운영하면 될까요? 봉사자는 음료 제조와 고액권을 1,000원짜리로 잔돈 바꿔주는 것 외에는 크게 신경 쓸 일이 없도록 해야 합니다. 노동 최적화를 위해서 최대한 모든 판매 금액을 1,000원, 2,000원 단위로 해놓는 것을 강력히 추천합니다. 이렇게 하면 계산도 간단해지고 거스름돈 준비도 훨씬 수월해집니다. 말하자면 무인 카페와 유인 카페가 동시에 가동되는 셈입니다. 김밥, 샌드위치, 컵라면, 각종 간식류는 모두 셀프 서비스로 커피와 음료만 봉사자가 직접 서비스하는 구조입니다. 가격표는 각 품목에 명확히 붙여놓고 금액을 넣는 헌금통을 만들어 놓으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투명성입니다. 헌금통에 반드시 이렇게 써놓으시기 바랍니다. 이 금액은 재료비를 제외하고 전액 선교헌금 또는 구제헌금으로 쓰입니다. 이 문구 하나로 이곳이 비영리로 운영된다는 것을 성도들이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이런 시스템의 장점은 무엇일까요? 첫째, 봉사자들의 부담이 크게 줄어듭니다. 둘째, 성도들도 기다리지 않고 필요한 것을 스스로 가져갈 수 있어 편리합니다. 셋째, 운영 비용이 절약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시스템을 통해 교회 카페가 단순히 커피를 파는 곳이 아니라 성도들의 모임과 교제를 풍성하게 만드는 디딤돌 역할을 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커피와 카페를 매개체로 한 교회의 모든 모임들이 할애된 시간을 꽉 채워서 더 은혜롭고 풍성하게 할 수 있는 훌륭한 도구가 되는 것입니다. 결국 교회 카페의 성공은 화려함이나 규모에 있지 않습니다. 성도들이 편안하고 따뜻하게 교제할 수 있는 공간, 그리고 봉사자들이 기쁘게 섬길 수 있는 지속 가능한 시스템을 만드는 것이 진정한 성공입니다. 6. 교회 카페 운영과 세금 문제 2025년 기준 완벽 정리. 이번엔 교회에서 자주 고민하는 문제, 바로 교회 카페 운영과 세금 문제에 대해 다뤄보겠습니다. 많은 교회들이 선교와 구제를 위한 헌금을 마련하기 위해 바자회나 카페를 운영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궁금한 점이 하나 생깁니다. 교회가 매주 주일마다 카페를 운영하고 수익금을 재료비를 제외하고 전액 선교헌금으로 사용한다면 과연 국세청에서는 이것을 과세사업으로 볼까? 라는 질문입니다. 오늘은 이 부분을 대한민국 2025년 현재의 법령을 근거로 명확하게 풀어보겠습니다. 먼저, 교회는 비영리법인입니다. 따라서 헌금이나 기부금, 즉 자발적으로 드려지는 금액은 세법상 과세 대상이 아닙니다. 그러나 교회가 반복적이고 상시적으로 재화나 용역을 판매한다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법인세법에 따르면 비영리법인이라 하더라도 수익사업을 하면 그 소득에 대해서는 법인세를 내야 합니다. 수익사업의 정의에는 제품을 판매하거나 음료와 간식을 제공하고 그 대가를 받는 행위가 포함됩니다. 따라서 매주 카페를 열고 커피나 간식을 판매한다면 국세청은 이를 수익사업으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수익이 어떻게 쓰이느냐가 아니라 거래의 성격입니다. 재료비를 제외하고 전액 선교헌금으로 사용한다는 목적은 귀하더라도 세법상에서는 먼저 판매 행위 자체가 수익사업에 해당하는지 여부를 판단합니다. 따라서 사용처가 선교든 구제든 상관없이 원칙적으로는 과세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실제 세금 부담은 얼마나 될까요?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 연간 매출액이 2천만 원이고 재료비가 1,400만 원이라고 가정합시다. 그렇다면 순수익은 600만 원이 됩니다. 이 경우 부가가치세와 법인세를 각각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부가가치세입니다. 대한민국의 부가가치세법에 따르면 연간 매출액이 1억 400만 원 미만이면 간이과세자로 등록할 수 있습니다. 간이과세자의 경우 업종별 부가가치율이 적용되는데 카페와 같은 휴게음식업의 부가가치율은 30%입니다. 따라서 이 계산대로라면 부가세 부담이 연간 60만 원 정도 발생합니다. 그러나 여기에는 한 가지 중요한 예외가 있습니다. 간이과세자 중에서 연 매출이 4,800만 원 미만이면 부가세 납부세액이 면제된다는 점입니다. 교회의 경우 매출이 2천만 원에 불과하므로 실제로는 부가가치세 납부 의무가 없습니다. 단, 이 경우 세금 계산서를 발행할 수 없고 매입세액 환급도 받을 수 없습니다. 다음은 법인세입니다. 비영리법인의 수익사업에서 발생한 소득, 즉 순이익 600만 원이 과세표준이 됩니다. 2025년 현재 법인세율은 과세표준 2억 원 이하 구간에 대해 10%가 적용됩니다. 따라서 600만 원에 대해 법인세는 60만 원이 산출됩니다. 여기에 지방소득세 약 10%가 추가되어 최종적으로 약 66만 원 정도의 세금이 부과됩니다. 정리하겠습니다. 교회가 매주 카페를 운영할 경우 국세청은 이를 수익사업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매출 규모가 작다면 부가가치세 부담은 사실상 없고 법인세만 소액 부과됩니다. 예시로 살펴본 매출 2천만 원, 순이익 600만 원 규모에서는 연간 약 66만 원의 세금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는 순수익의 약 10% 수준입니다. 따라서 교회가 투명하게 회계 처리하고 고유번호증을 통해 간이과세자로 등록하며 법인세 신고를 성실히 한다면 큰 어려움 없이 합법적으로 카페를 운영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사용처가 선교든 구제든 상관없이 판매 행위가 반복적으로 이루어지면 과세사업이라는 사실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교회가 이를 올바르게 인지하고 준비한다면 카페 운영을 통해 선교와 구제를 지원하는 길이 한층 더 투명하고 안전해질 것입니다. 지금까지 교회 카페를 성공적으로 운영하는 6가지 핵심 전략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이민교회와 한국교회의 차별화된 접근법, 원두 우선 투자 전략, 아메리카노 중심의 메뉴 구성, 실용적인 핑거푸드 운영, 봉사자 친화적인 반무인 시스템, 그리고 투명한 세무 처리까지. 교회 카페의 진정한 성공은 매출이나 화려함에 있지 않습니다. 성도들이 따뜻하게 교제하고 봉사자들이 기쁘게 섬기며 그 모든 과정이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도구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교회 카페가 단순한 커피숍이 아닌 사랑과 은혜가 흐르는 공동체 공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 작은 섬김이 선교와 구제를 통해 더 큰 열매를 맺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더 유익한 콘텐츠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